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 곰쌤 김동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채용 못 떴니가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채용 공고들 지원해 보셨나요? 중앙공공기관부터 지방공공기관까지 채용 못 떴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지난주에 공유드렸던 곳들 중 아직 지원이 가능한 곳들입니다. 지난주 곰쌤의 픽에서 다뤘던 한국주택도시보증공사와 산업인력공단 그리고 한국발명진흥회에 아직 지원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아직 지원하지 않으셨다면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번 주에 새롭게 올라온 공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체국 금융개발원을 비롯한 세 곳입니다. 이번 주 내로 서류 전형이 마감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태권도진흥재단과 한국체육산업개발을 비롯한 네 곳입니다. 이 중 한국체육산업개발은 곰쌤의 픽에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장애인고용공단을 비롯한 세 곳입니다. 장애인고용공단도 앞서 말씀드린 한국체육산업개발과 마찬가지로 곰쌤의 픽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곰쌤의 픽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장애인고용공단에서 일반직 오 급 스물여섯 명, 일반직 육 급 아홉 명, 총 서른다섯 명을 채용합니다. 이 외에도 채용하는 인원이 있지만 특수 자격이나 경력이 필요하지 않은 인원을 추산해보면 서른다섯 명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성과 상여금을 포함하여 신입사원 초임으로 삼천이백십구만 원 수준을 지급한 장애인 고용공단은 장애인 일자리 창출, 훈련 시스템 구축 및 취업 지원 서비스 제공 업무를 주요 업무로 수행하고 있으며 본사는 성남 분당에, 성남 분당에 있고 지사를 전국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채용 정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고용공단은 서류 전형을 정성평가로 진행하여 경력 및 경험 기술서 사십 점, 자기소개서 육십 점을 합하여 총 백 점으로 평가합니다. 일반직의 경우 필기 전형에서 전공을 따로 응시하지 않고 엔씨에스만 응시하게 됩니다. 총 여섯 과목 팔십 문항이 출제되는 시험을 응시하게 되며 교사직은 전공 과목도 별도로 응시해야 하니 교사직으로 지원하신 분들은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이후 면접은 일 차로 진행이 되고 평가 항목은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곰쌤의 픽은 한국체육산업개발입니다. 한국체육산업개발이 생소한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체육산업개발에서 대졸 일반 열여섯 명, 고졸 일반 다섯 명 등 총 스물세 명을 채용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성과상여금을 포함하여 신입사원 초임으로 사천백칠십사만 원 수준을 지급한 한국체육산업개발은 생활체육 프로그램 운영, 시설 대관 및 공연 문화사업, 올림픽공원 관광자원화 등의 업무를 주요 업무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사는 서울 송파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채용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체육산업개발은 서류 전형에서 교육사항 사십 점, 자격사항 사십 점으로 평가를 하는데 공통인정 자격증 목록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동일 분야에서는 가장 높은 하나의 자격증만을 인정해주고 있으니 인정 자격증을 잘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만 가나다 등급별 배점을 정확히 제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필기전형과 면접전형입니다. 필기전형에서는 엔씨에스는 여섯 과목 육십 문항을 응시하며 사무전공의 경우 경영학과 경제학을 응시합니다. 그 외 기술직군의 경우는 해당 전공 필기 과목을 응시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후 면접은 이 차로 진행이 되며 일 차 발표 면접과 이 차 경험 면접 각각 오십 퍼센트씩 반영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중앙공공기관의 채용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방공공기관입니다. 지방공공기관은 지역 제한 유무에 따라서 구분해서 간략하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역 제한이 있는 공공기관입니다. 새롭게 세 곳의 채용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원주시 시설관리공단과 사천시 시설관리공단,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입니다. 지역 제한을 잘 살펴보시고 지원 여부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공기관입니다. 지난주 공유드렸던 대구교통공사와 서울특별시 오십 플러스 재단을 비롯해 네 곳에 아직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여주세종문화관광재단과 안산문화재단입니다. 각 두 명씩 채용하고 있으니 채용 직무를 잘 살펴보시고 지원 여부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용 못 떴니였습니다. 이번 주에는 곰쌤의픽에서 다뤘던 장애인고용공단 그리고 한국체육산업개발의 채용을 눈여겨봐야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채용 못 떴니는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채용 공고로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